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와 대화를 하다가 문득 말이 끊기고 아무 말 없이 시간이 흘러가는 그 어색한 순간, 마치 시간도 함께 멈춘 것처럼 느껴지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지는 순간 말입니다. 그 짧은 침묵이 길게 느껴질 때 우리는 괜히 물컵을 들거나 휴대폰을 보는 척을 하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침묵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까요? 그 이유는 우리 사회가 대화는 끊기면 안 된다는 무의식적인 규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처럼 관계 중심적인 문화에서는
상대가 나를 지루해하면 어떡하지?
내가 뭔가 실수한 걸까?
하는 불안이 침묵 속에서 부풀어 오릅니다. 또한 우리는 말을 통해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상대와의 연결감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화가 멈추면
나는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상대는 나와 이야기하고 싶은 걸까?
하는 불확실함이 커지며 자연스럽게 불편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사실 모든 침묵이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침묵은 때로는 생각의 여백이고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이며 상대의 말을 더 깊이 이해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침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입니다. 우리가 어색한 침묵을 경험하는 상황은 정말 다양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상황마다 침묵이 주는 불편함의 강도나 원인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입니다. 먼저 소개팅 상황을 떠올려 볼까요? 대화가 끊기는 순간
이 사람 나랑 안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고 그 불편함이 고스란히 침묵 속에 드러납니다. 직장 내 회식 자리에서는 말 한마디에도 눈치를 보게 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대화가 끊기면
내가 말실수한 건 아닐까?
라는 생각에 위축되곤 하죠. 또 하나의 사례는 상대와 단둘이 있는 상황입니다. 엘리베이터나 식사 자리처럼 한 공간에 머물러야 하지만 마땅히 나눌 이야기가 없을 때 그 침묵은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다양한 상황을 보면 침묵 자체가 문제라기보다 그 상황에서 우리가 느끼는 불안감이 어색함의 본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침묵을 대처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질문으로 분위기를 바꿔보는 방법입니다. 질문은 대화를 다시 시작하게 만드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도구예요. 하지만 모든 질문이 효과적인 건 아니죠. 가볍고 일상적인 주제, 상대가 편하게 답할 수 있는 열린 질문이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푹 빠져있는 취미 있으세요? 이번 주말엔 뭐 하셨어요? 주말에 부모님 만나는데 혹시 알고 계신 맛집 있나요? 이런 식으로 닫힌 질문보다는 열린 질문이 대화를 확장시키는데 유리합니다. 대화 흐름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질문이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줍니다. 두 번째는 주변을 관찰해 보세요. 주변을 관찰한다고 뭐가 바뀌겠냐고요? 말문이 막혀서 침묵이 흐를 것 같을 때 주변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만나서 대화하고 있는 공간과 상황에서 보이는 것들이 대화의 실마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카페 조명이 참 특이하네요. 여기 커피 맛 괜찮네요. 혹시 자주 오세요? 옷 색깔에서 봄 느낌이 나네요. 혹시 최근에 쇼핑하셨어요? 이처럼 부담 없이 관찰한 내용을 꺼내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질 겁니다.
세 번째 방법은 공감으로 대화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이나 말에 공감해주는 것만으로도 대화의 끊김을 막을 수 있어요. 그러나 공감은 단순한 리액션이 절대 아닙니다. 상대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인정, 공감, 확장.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때 정말 힘드셨겠어요. 그럴 땐 보통 어떻게 풀어요? 이런 식의 공감하는 대화가 어색함을 따뜻하게 풀어줄 겁니다. 네 번째 방법은 내 이야기를 꺼내는 방법입니다. 어색한 침묵을 깨기 위해선 가벼운 자기 이야기를 꺼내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너무 깊은 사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적당한 티엠아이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요즘에 스마트폰만 보다가 너무 늦게 자서 고민이에요. 제가 낯가림이 좀 심해서 처음엔 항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고민되네요. 이런 작은 자기 개방은 상대방이 마음의 문을 쉽게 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섯 번째는 침묵을 인정하는 용기를 갖자입니다. 모든 침묵이 나쁜 건 아닙니다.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상대가 생각할 시간을 주거나 감정을 정리하도록 기다려주는 것도 대화의 한 부분입니다. 침묵이 흐른다면 이것을 기억하세요. 이 침묵은 내가 꼭 채워야 하는 빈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은 태도야말로 진정한 대화의 자신감입니다. 지금까지 어색한 침묵의 원인과 다양한 대처 스킬을 알아보았습니다. 대화는 기술이자 태도입니다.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고 상대를 편하게 해주려는 작은 노력들이 여러분을 반드시 도와줄 겁니다. 꼭 실천해보세요. 다른 주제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